아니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이랑 계약 결혼을 하겠다고.
우와,
이천이십 년도에 계약 결혼?
결혼은 원래 미친 짓이잖아.
갑자기 뜬금없이 계약 결혼하겠다는 주인공 차인영은 보기 드문 또라이입니다.
누구랑? 그건 이제 찾아봐야지.
바로 실행에 옮겨버린 그녀. 아, 센데?
하우스메이트 계약 결혼? 야, 이거 뭐냐?
이거 아까 차인영이 붙이고 다니던데.
집을 구하기 위해 위장 결혼할 사람을 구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완전 동거잖아, 동거.
이럴 때 꼭 나타나주는 빌런들.
야, 근데 얼굴도 반반하고 몸매도 괜찮던데 내가 한번 하자고 해볼까?
뭐 결혼을?
야, 내가 하자고 하면 바로 할걸.
어허.
자고로 여자들은
댁들 같은 스타일 딱 질색일걸.
미쳤어? 얘는 배그 십덕이야. 수류탄을 갖고 다닌다고.
야, 미쳤냐?
그러게. 미쳤어?
배그 찐따에게 바로 극딜을 넣는 인영.
뭐하라 일단 찐따 새끼들 걱정까지 해줘. 감정 아까 남이사 계약 결혼을 하든 이혼을 하든 사람 앵간히 열받게 하고 니들 인생이나 똑바로 사세요.
인영이가 이렇게 까칠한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앞으로 괜찮냐고 묻고 싶은 사람은 어? 남사 한 명씩 해주고 물어봐.
최근에 이별을 경험했었던 인영.
아 괜찮아. 아, 진짜 너무 괜찮아서 탈이라니까.
안 괜찮아서 탈난 것 같은데?
그러지 말고 내가 진짜 남서 해줘.
됐어. 나 입만추 아니고 자만추.
인만추, 인위적인 만남 추구, 자만추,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 이런 거 제가 모를 줄 아세요? 인영이 자연스러운 거 좋아하구나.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 아니. 자보고 만남 추구.
어허! 여기가 무슨 뉴욕이야? 같은 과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서 우연히 누군가의
쟤 걔 아니야?
맞아, 쟤.
뒷담을 듣게 된 인영.
이번 학기에 뻔뻔하게 다 학교 다니던데.
아, 웃음이 나올까? 진짜 낯짝도 두껍다 쟤.
어? 아까 그 배그 찐따한테 오지랖 부리던 그놈 아니야? 인영과 윤수는 이 자리에서 처음 만나게 됩니다.
저기요.
아 왜? 왜요?
그런데 행사에서 두 사람의 가방이 바뀝니다.
가방 벗겼어요.
그런데 인영은 윤수에게 마음이 쓰입니다.
아, 웃음이 나올까? 진짜 낯짝도 두껍다 쟤.
이를 계기로 두 사람은 술 한잔을 하게 되죠.
이 근방에 내가 아는 진짜 기가 막힌 데가 있는데 같이 안 갈래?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뭘까요?
이게 그 맛있는 거?
응, 이게 그 맛있는 거.
선배에게 후라이를 당한 윤수는 깡소주를 안주도 없이 먹습니다.
야경 좋고 날씨 좋고 오늘 진짜 딱 좋네 딱.
남들에게 관심이 없는 윤수는 인영에게 관심이 있니?
진짜 딱 좋은 거 맞아요?
멀쩡히 팔 년 만나던 남친한테 갑자기 차였다 그러면 불쌍하다 생각하고 자꾸 괜찮냐 물어보니까
인영도 윤수처럼 뒷담화 남 얘기의 피해자였군요.
사람들 남 얘기 쉽게 하는데 난 하나도 안 쉽거든.
난 가끔 눈물을 흘린다.
취해서 말해주는 거야.
비지엠 뭐야? 뭐야 이거 어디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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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야기 진행이 왜 이렇게 되지? 혹시 뭔가 기대하셨어요? 네, 더 진한 장면은 플레이리스트에 또 엔딩 본편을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윤수는 아주 억울한 누명을 쓰고 있었습니다.
제가 왜 포기해요?
다들 말이 많잖아.
그거 사실 아니잖아요. 제가 무슨 부모백을 써서 합격을 해요. 아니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니 부모도 없는데 제가 무슨 부모백을 쓴다고.
윤수야,
사실이 아닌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 여기까지만 들어도 돼. 아, 그냥 똥 싼 소리 하고 있네 아주 그냥.
사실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생겼다는 게 중요한 거지. 야, 너 나한테 와서 따져봤자야 그 소문 만든 놈, 어? 만들어가지고 이득을 본 그 놈을 찾아가야지.
개소리야, 이 싸대기 쳐맞으려고 나한테.
너, 아유, 왜 그래?
도윤수랑?
한편 윤수와 뜨밤을 보낸 인영.
기대를 좀 낮춰줄래?
미쳤다, 미쳤어. 아니 근데 왜 죽고 싶냐? 어제까진 뭐 자보고 만남 출근해 어쩌네 하더니.
아, 몰라. 난 자만추 체질 아닌가 봐. 근데 너 어떻게 알아, 도윤수?
걔 누가 몰라? 완전 유명하잖아.
왜 유명해?
부모 백으로 국비 유학 붙었다고.
윤수 그런 애 아닌데.
야, 도윤수. 도, 도윤수, 도윤수.
야, 빨리 가자, 빨리 빨리.
왜? 나 아직 다 안 먹었는데?
아, 그냥 이거
우리 옆 테이블에서 보냈다고 하고 단무지라도 보내볼까?
단무지 맞아볼래? 빨리 가, 빨리.
하지만 이 상황을 윤수는 자신의 소문 때문에 인영이 피하는 줄 오해를 합니다. 한편 인영의 전셋집.
아, 이제 하다 하다 방음까지 최악이네.
그런데 누군가가 비밀번호를 누른다? 누구지? 도둑인가? 개꿀잼 몰카인가? 한 끼 줍쇼? 이 강도네, 강도!
누구세요?
어?
이 집 사는 사람인데요.
인영은 전세 사기 피해자가 되었습니다. 오천오백만 원을 날려버렸네요.
잡을 수 있겠죠? 네? 저 진짜 그 돈 없으면 안 돼요.
질대가. 아, 물론 저희도 최선을 다해볼 텐데 이게 잡아도 돈을 그대로 다 돌려받을 수 있다는 보장은 못하겠네요.
그리하여 소혜의 집에 얹혀 살게 되지만 이거 불편하게 해서 나가란 건가?
많이 먹고 또 먹어.
사촌들까지 다 부른 거 아니야?
잘 먹겠습니다.
그래, 며칠 쉬다 가렴 편히.
여기 뭐야? 뭐 하는 데야? 한편 인영의 회사에 새로운 일러스트 작가가 도착합니다.
그나저나 인영씨 진짜 좋겠네.
네? 뭐가 좋아요?
아, 로즈 작가 인영 씨가 엄청 좋아했잖아. 같이 프로젝트 하니까 좋을 거 아니야, 기분.
아, 네, 좋아요.
그런데 불길한 그 단어를 듣고 말았다.
유찬희 고객님 주문하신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바로 전남친의 이름.
유찬희?
작가님! 일찍 오셨네요. 인영씨.
아니, 인영이가 좋아했던 최 작가가 바로 전남친 유찬희?
여기 로제 작가님.
결혼이라면 학을 띄는 인영이에게도 결혼을 꿈꿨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행복했죠. 좋은 이 사랑에서.
딱 십 년만 사귀고 결혼하자 우리.
여기는 이번에 홍보 마케팅 담당해줄 전시팀 인턴 차이.
아, 형 놀라지마. 손 내려. 짜증나니까 손 내려. 뭐 이 정도 갖고 그래? 아이, 전남친한테 김치 싸대기 정도 날려야지. 물이 뭐야. 약하지 이거. 상상입니다.
인영씨.
네.
명함.
아, 명함.
전남친의 대사가 과간입니다.
번호 그대로네.
짜증나게 하지 마라. 나 죽여버린다.
웃어? 웃음이 나와?
이번 전시가 진짜 좋은 기회네요.
인영은 괜찮은 줄 알았는데 찬이를 보니 헤어졌던 날이
남들은 쉽게 쉽게 가는 유학인데 난 아니었잖아.
떠오릅니다.
그러니까 유학이랑 헤어지는 거랑 무슨 상관인데.
알잖아.
몰라.
나 한 번에 여러 개 못하는 거.
알지?
아, 알아?
너 한 번에 여러 개 못하는 거 너무 잘 알지?
그, 그걸 받아줘?
근데 가서 십 년, 이십 년 동안 안 오는 것도 아니고 연락을 못하는 것도 아니고 난 도저히 이해가...
그렇지. 그니까.
다들 나보고 욕심이 너무 많대.
이 새끼가 말을 끝내?
진짜 미친 듯이 해도 될까 말까인데 한가하게 연애할 시간이 어딨니?
아니 그렇게 연애 시간 없다는 놈이 표정, 너 표정 뭐야?
잘 지냈어?
로맨스 이거 뭐야? 달달한 척 하지마. 유찬희, 넌 쓰레기 새끼야! 그런데 윤수가 이 둘이 연인이었던 것을 알게 됩니다. 윤수는 찬이 때문에 아주 피해를 봤었죠. 그래서 복수 겸 신혼부부 전세대출 겸
나랑 해요.
두 사람은 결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결혼.
십 년만 사귀고 결혼하자 우리.
이후 두 사람의 비밀을 알게 된 찬이, 복수를 위해 결혼을 택한 윤수, 그리고 사랑의 양각에 끼어버린 인영. 일억 뷰를 기록한 화제의 웹드라마 엔딩 시리즈가 돌아왔습니다. 사랑과 결혼에 관한 스토리로 이십, 삼십 대들의 공감을 자아냈던 플레이리스트의 엔딩 시리즈. 소혜가 빠져버린 아주 훈남 카메오들도 볼 수 있고요. 기존 엔딩 시리즈의 주인공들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소혜는 일종의 훈남 카메오들을 보여주기 위한 미끼인가?
너도 모르게 올래 올래.
이전 시리즈부터 사랑받아온 최고의 커플들도 등장하는 것은 안 비밀. 또한 웹툰 좋아하는 부분의 타리 작가와 또엔딩 웹툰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웹드에서 안 나온 장면이 웹툰에 나오고요. 웹툰에서 안 나온 장면이 웹드에 나옵니다. 상호 보완적이니까 둘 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주 토요일 밤 일곱 시 유튜브 플레이리스트와 시리즈원에서 웹드에선 볼 수 없었던 어른들의 사랑 이야기를 마주하세요. 감사합니다. 또한번 엔딩 고몽이었습니다.